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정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는 센스 잊지 말아주시고요. 오늘은 샌드박스에 대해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브리핑 시작에 앞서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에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 보겠습니다. 샌드박스는 메타버스의 대장급 코인이라고 이전 영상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샌드박스는 생태계를 확장하는 분야가 한 곳에 국한되어 있는 게 아니라 매우 다양하고 확장하는 속도 또한 굉장히 빠릅니다. 미래에 메타버스에 연관되어 있는 어떤 프로젝트이던 샌드박스가 꼭 하나씩은 껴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만큼 굉장한 영향력을 자랑하고 있는데 오늘도 역시나 쉬지 않는 호재 소식들이 나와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첫 번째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DBS 은행이 샌드박스와 협업하여 메타버스에 진입했다는 소식입니다. 여기서 DBS 은행은 원래부터 블록체인 솔루션을 구현하는 데 개방적인 은행이었는데 이천이십일 년에 싱가포르 통화청의 승인을 받아 일부 고객에게 암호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동남아시아 최대 은행이라 규모가 대단하기도 하고 동남아시아에서 메타버스에 진출한 최초 은행이기도 하기 때문에 기대감을 높이고 있는데 이번 협업을 기점으로 고객을 위한 웹쓰리 기회를 계속 찾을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이번 메타버스 합작의 이름은 DBS 베터 월드로 더 좋고 지속 가능한 세상을 뜻하며 구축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것과 프로젝트를 활용하여 사용자에게 일반적인 이에스지 우려사항을 강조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이에 디비에스의 씨이오인 피유시 굽타는 중요한 이에스지 문제에 대한 소문을 퍼뜨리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 좋은 일을 하고 있는 커뮤니티와 파트너를 조명하기 위해 이를 추가적인 혁신적인 플랫폼으로 활용하기를 기대합니다. 오늘의 파트너십을 통해 우리의 젊은 인재들이 샌드박스에서 매력적이고 의미 있는 사용 사례를 개발하는데 깊이 관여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갖게 되었습니다. 이는 또한 디비에스를 궁극적으로 은행의 미래를 안내하기 위해 새롭고 신흥 기술을 활용하는데 앞장서게 될 차세대 기술 인재를 양성하기 위한 우리의 지속적인 노력에 기여합니다. 라고 말하면서 포부를 밝혔습니다. 또한 이번 메타버스 협업에 Live Better initiative를 도입할 예정으로 Live Better를 통해 고객은 보다 지속 가능한 삶의 방식으로 전환하는데 도움이 되는 도구와 리소스에 액세스할 수 있고 디비에스는 이천이십이 년 말까지 친환경적인 순탄소 운영을 목표로 움직인다고 합니다. 이번 협업이 물론 은행이 메타버스에 진입한 전세계 최초의 사례는 아니지만 디비에스라는 은행의 규모가 큰 편이고 또한 이번 협업으로 삼십만 명 이상의 공인 투자자가 곧 암호화 서비스에 액세스할 수 있게 될 것이라 더욱 기대되는 것이고 샌드박스는 앞서 우리나라와 메타버스를 합친 단어로 K-verse를 이끌겠다는 포부를 밝힌 것처럼 이번 협업으로 싱가포르 버스를 만들기 위한 노력에 동참한다고 밝혔기 때문에 각 나라들이 언젠가는 각 나라마다 통칭으로 버스라는 이름이 붙는 샌드박스의 메타버스를 구축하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 만큼 기분 좋은 소식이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상징적인 소비자 브랜드이자 인터랙티브 엔터테인먼트 프로듀서 중 하나인 아타리가 더 샌드박스에서 대규모 소셜 및 게임 경험을 제공하는 아타리 써니베일의 출시를 발표했습니다. 이로써 일전에 발표했던 샌드박스의 알파 시즌 쓰리에 공식적으로 합류한 건데, 아타리는 기존 팬과 신규 팬 모두에게 어필할 두 가지 독특한 경험을 가지고 메타버스에 진입하여 아타리의 써니베일과 크리스탈 캐슬스로 재창조된 고전 게임으로 가득 찬 소셜 허브로 구성되어 있는 플레이어는 비디오 게임의 황금기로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이 장엄한 시대를 탐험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아타리의 씨이오인 웨이드 로젠은 메타버스에서 계속 실험할 것이고 샌드박스 팀이 가지고 있는 비전과 그들이 프로젝트에 가져오는 창의성과 에너지는 그들을 아타리의 이상적인 파트너로 만듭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실험하고 프로그래밍을 오픈 월드에 가져오는 새로운 방법을 찾을 것이며 플레이어에게 더 많은 경험을 제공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라고 말하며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또한 일전에 발표했던 샌드박스의 알파 시즌 쓰리는 십 주 동안 구십팔 개의 경험과 매일 새로운 콘텐츠가 추가되는 샌드박스의 가장 큰 시즌인 만큼 새로운 형태의 웹쓰리 게임 플레이를 플레이어에게 제공하며 시즌마다 새롭게 재미를 주고 있어서 시간이 지날수록 지루해지고 식상해질 수 있다는 여러 메타버스 게임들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며 끊임없이 발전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소식이었네요. 자, 일단 여기까지 샌드박스의 호재 소식들 살펴봤습니다. 샌드박스는 여러 번 말씀드린 것처럼 은행, 통신사, 유명 셰프, 아티스트 등 이것저것 할 것 없이 메타버스로 연결할 수 있는 모든 매체에 닿고 있으며 영향력을 넓히면서 발전해 나가고 있고, 이대로라면 나아가 미래에 우리 생활에 밀접하게 관련되어 실생활에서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을 날도 그리 멀지 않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샌드박스는 메타버스 그 자체의 세계관이 무너지지 않는 이상 자리를 굳건하게 지키며 발전해 나갈 것이기 때문에 투자자 입장으로서도 긍정적으로 지켜보시며 분할로 담아가신다면 좋은 결과 있을 것으로 기대되므로 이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금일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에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